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코티, 코티코인입니다. 좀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가총액 삼천삼백팔십삼억이에요. 현재 코인 가격 이백이십사 원이에요. 이백이십사 원. 자, 백 원 밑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좀 머물러 있었습니다. 정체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월 들어서 어때요? 확 올려줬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거래량 상승과 이제 상대 강도 지수 동반해서 확 제대로 펌핑을 쏴주, 올려, 올려주고 난 뒤 이백 원, 이백 원대에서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백 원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사백 원 근처까지 갔다가 저항을 맞이했다는 거. 그리고 현재 지금 이백 원대, 지금 이백 원대 초반까지 지금 쭉쭉쭉쭉 내려와 있는데요. 그래도 이백 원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가격 방어를 굉장히 잘 탄탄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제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장 폐지만 안 된다면 올 것은 언젠가 반드시 온다. 단 언제 어떻게 오느냐 차이만 있을 뿐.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할 겁니다. 지금 타점 좋습니다. 제대로 올려준 상태에서 자, 삼백 원대 갔다가 지금 현재 이백 원대 초반까지 머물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볼린저 아래로 슬슬 내려 깔리고 있습니다. 좋은 타점 지금 찾을 수 있습니다. 그쵸? 코티코인 뭐 하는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코티페이가 있습니다. 알리페이, 뭐 페이팔만큼이나 굉장히 견고하다고 하는데, 기존의 비자 마스터 등 결제 시스템에서 이제, 이제 발생한 높은 수수료하고 제품 가격 상승 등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왔다고 해요. 이 코티코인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코티페이 보면은 지금 굉장히 상승세가 많다고 합니다. 자, 은행하고 뭐 어쨌든 뭐 은행 계좌 그리고 뭐 비자 마스터 다 연결이 되는 거죠. 이 코티가. 그쵸? 이제 이 이 코티가 이제 탈중앙화 시켜주는 거죠. 이, 이 코인으로서, 그쵸? 이 블록체인 기술로서, 그쵸? 자, 어쨌든 이 비트코인이 또 일억 근방을 넘어서 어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쵸? 글로벌 자산 운용사 반에크의 대표이사가 오월에 발표되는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 거부될 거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지켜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또 홍콩에서도 또 다음 주에 비티에프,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지금 테더, 그러니까 유에스티디로 가지고 이제 전쟁 자금을 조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쵸? 이 차트를 분석을 하고요. 이슈를 파악을 하고 이슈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분석을 하고 저희 회사에서 알아낸 정보를 토대로 올라탈 겁니다. 자, 코티코인은 뭐 하는 코인이다. 자, 코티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탈중앙화된, 자, 기존에 있던 카드 결제 시스템보다 수수료가 더 낮게 이제 그리고 또 블록체인으로 결제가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이제 그 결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결제 시스템. 자, 코티코인 관련해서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편하게 보내주세요. 타점 잘 찾아보겠습니다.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가 함께하고 무료입니다. 항상 물리신 코인 편하게 보내주세요. 무료입니다. 신중하게 타점 잘 찾아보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만 보내주셔도 바로 저희 소통방 초대가 가능합니다. 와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거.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지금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이렇게 손실을 보신 분들이 이제 소통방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간단합니다. 혼자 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함부로 투자하시는 경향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수익을 다른 분들이 이렇게 에프티티 칠십오 퍼센트, 텔러 백삼십 퍼센트, 오브스, 플렉스어, 플로우 삼십 퍼센트대, 리플, 페페, 솔라, 매직, 샌드박스 이십 퍼센트대 이렇게 소통방에 계속 인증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이걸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예, 맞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런 코인에 투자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구나. 그럼 이런 코인은 어떤 코인이지? 아, 어떤 종목이구나. 어떤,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 코인이구나. 이 코인 지금 현재 가격은 얼마구나. 아, 이 코인이 지금 상승세가 있구나. 하락세가 있구나. 이런 걸 아무래도 이제 다른 많은 분들과 함께 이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건강한 코-, 건강한 투자로 이제 안목을 넓혀 가실 수 있는 겁니다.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셨던 분들도 저희 소통방 오셔가지고 이렇게 투자하고 계시다는 거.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